안녕하세요. 김치맨입니다. 여기 보세요. 저는 지금 새 동네, 저희 옆 동네에 인 캘리도니아에 조성되는 대규모 주택단지, 새 주택단지, 더 좀 과장해서 말하면은 신도시가 건설되는 현장에 와, 들어와 있습니다. 어, 지금 오늘은 일월 오일 목요일 아침 여덟 시 십 분쯤 됐는데요. 여기 얘들이 만들어 놓은 도로 안에 들어오고 있는데도 누구 지키는 사람이 없네요. 얼른 돌아서 나가야죠. 보세요. 저기는 뭡니까? 수도 파이프, 뭐 전기. 아이고, 저기 사람이 있네. 얼른 도망 나가자. 보세요. 나가, 나가라고 하기 전에 나가야죠. 보세요. 여기 장비들도 와 있고, 이게 뭔가요? 파이프들. 오, 여기는 뭔가요? 하수도에 쓰이는 건지. 아무튼 이렇게 도로변에 전기, 수도, 그 다음에 하수도는 이미 묻혀 있을 거고, 상수도, 하수도, 전기, 전화 뭐 이런 게 오케이 란마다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집 한 집 그렇다는 뜻이겠죠. 좌우간 거창한 거창한 공사장입니다. 오케이. 여기가 스탑 사인. 오케이. 이제 여기서 나가야겠죠. 오케이. 여기서 잠깐 이쪽으로 차를 세운 다음에 오케이, 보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공사장 현장입니다. 대규모 주택단지가 들어서는 현장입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김치맨입니다.